여기가 거야. 스타레. 자리가 있으면 하나 모르겠다. 와! 어... 진주면보요 <laughs> <Ouais. 웃음> 네. <웃음> 아, 소스는고 어, 이렇게 거. 응? 네? 아, 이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. 내가 생각하는 거. 내가 가서 하는 거한번먹어볼게요 이거 보드이드러워부드라워 안 질겨. 안 질겨? 이게 <목소리> 잘 씹혀진다. 잘 씹혀져? 응. 소고기 좋아하잖아. 응. 어, 한우. 저는 한우를 정말 좋아해요. 짱! 한우가 맛있어, 양고기야. 아, 양고기. 양고기. 음? 이게 양고기가 막. 육즙에확 커지는 느낌이야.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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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이 있다는 거는 음, 오늘 처음 왔어. 매운 거먹으면배나면 먹으니까 달라요? 응. 먹어, 처음 먹었는데 어땠어요? 맛있었어요 소고기에 비해서 어땠어요? 더부드러웠더부드러웠다고더부드러웠다고 네. 그럼 몇 점? 저는 5점 5개 뭔가? 진짜 음. 맛있었어요? 네. 다음에 또 먹으러 갈까요? 바이바이 네.